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승달농기계입니다. 오늘은 육팔삼공 존디어의 엔진이 가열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엔진이 가열된 이유는 자, 워터펌프가 좋지 않아서 교환을 하였습니다. 워터펌프가 어떻게 안 좋은 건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게 교환한 부품입니다. 어, 팬벨트, 텐션, 워터펌프. 워터펌프가 예전에 구형 타입하고 약간 틀립니다. 이게 플라스틱 재질인데요. 프레스로 눌러서 박는 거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 중앙의 축과 이 워터펌프의 펌프 날개가 한 몸이 돼야 되는데요. 이렇게 유격이 있습니다. 유격이. 이렇게 되면 이 축과 일치해서 돌아야 되는데, 아, 이렇게 일치하지 못하고 이게 헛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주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 기종 같은 경우는 이 플라스틱 재질로, 재질로 이렇게 바뀌었네요. 아, 이래서, 어, 냉각수가 순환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어, 온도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워터펌프의 부품이 키트 부품이라고 해가지고, 어, 워터펌프 뭐 베어링, 실, 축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세트로 나온답니다. 저도 세트로 교환을 했는데요. 워터펌프를 교환을 할 때는 여기 십 밀리미터 볼트가 이, 사, 육에 팔에 여덟 개가, 어, 십 밀리미터 볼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어, 십삼 밀리미터 볼트 두 개, 이걸 분해를 해야 이게 나오는 거고요. 어, 이쪽에는 파이프들이 꼽히는데요. 이 오링이 아니고, 어, 오일실 같은 종류인데요. 파이프가 삽입을 하면 이 고무가, 오일실 같이 생긴 고무가 파이프를 꽉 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트로 구매하기 때문에 이 실도 꼽-, 꼽혀 가지고 옵니다.
그러나 반대쪽, 어, 반대쪽 파이프가 연결되면 반대쪽의 파이프 쪽에는 이 실을 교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문할 때 워터펌프를 주문하실 때는 워터펌프 가스켓, 워터펌프 조합, 그 다음에 이쪽에 꼽히는 실, 반, 반대쪽의 실, 그러니까 요, 요거 동일한 거죠. 이거하고 동일한 건데요. 한번 보실까요? 아, 저도 잘 몰라가지고 워터펌프를 주문했더니 가스켓이 별도더라고요. 그래서 가스켓이 없어서, 어, 제가, 어, 일반 가스켓을 만들어서, 어, 넣습니다. 그리고, 어, 밑부분에도 이러한 파이프가 밑부분에, 밑부분에도 들어가고 이 상단부에도 들어가는데요. 워터펌프 쪽에 두 군데는, 어, 밖에서 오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요. 이 파이프의 끝부분, 파이프의 끝부분은 따라오질 않습니다. 별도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벨트를, 어, 벨트를 이탈을 시켜야겠죠. 벨트를 이탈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흡입호스 어, 칠 밀리미터 밴드, 칠 밀리미터 밴드를 분해를 하고 십삼 밀리미터, 어, 흡입관에 십삼 밀리미터 볼트가 위아래로 있습니다. 십삼 밀리미터 볼트 두 개를 분해하고 그 다음에 측면에 칠 밀리미터 밴드하고 호스를 분해하고 그리고 십 밀리미터 볼트 여덟 개를 분해를 하면 음, 좌우 상하 흔들게 되면 이쪽 파이프와 안쪽 파이프가 분해가 되면서 워터펌프가 분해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벨트를 벗기기 위해서는 tensioner를, 어, 고정을 해야 되는데요. 어, tensioner의 중앙에는 십오 밀리미터 볼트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볼트를 십오 밀리미터 복수를 꼽아서, 어, 이쪽으로 당기면, 당기게 되면 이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tensioner가 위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올라갔을 때, 어, 반대쪽에 구멍이 있는데요. 텐션에, 어, tensioner의 브라켓과 tensioner의 그 구멍하고 일치했을 때, 어, 그 구멍에 맞는 핀을 삽입을 하면 tensioner가 고정이 됩니다. 반대쪽으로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운전석에 앉아서 왼쪽입니다. 자, 지금 tensioner를 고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tensioner, 텐션이고 이 텐션, 이 안에는 스프링이 들어있겠죠? 이 스프링이 들어있는 이 홀더와 어, tensioner의 브라켓, 아, 구멍이 일치하면 꼽으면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벨트가 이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를 삽입한 후에는 십오 밀리미터 볼트를, 어, 볼트를 조이는 방향으로 하면서 꼽아져 있는 핀을 분해를 하게 되면, 어, 장력이, 어, 유지가 됩니다. 아, 그래서 벨트도 분해하실 때에는, 어, 사진을 이렇게 찍어 가지고 기록을 하신 다음에 분해를 하시면, 어, 조립하시는데, 어, 그 별다른 어려움이 없이, 어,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열이 되는 것은 벨트가, 아, 슬립을 했을 때도 과열이 되고, 뭐 tensioner 벨, 어, 베어링이 안 좋아도 그럴 수도 있고, 벨트가 안 좋아서 슬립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횡 클러치에, 횡 클러치가 문제가 있, 있을 때도 과열이 되고, 서머스텐, 서머스텐은 이쪽에 라지레이터의 상단부에 연결되는 호스, 자, 이렇게 라지레이터의 상, 상단부에 연결되는 이 호스, 이게 십오 밀리미터 볼트 세 개를 분해를 하게 되면 그 안쪽에 서머스텐이 세 개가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머스텐이 안 좋아도 과열이 될 수가 있죠. 열려야 될 구간에서 열리지 못하였을 때, 어, 과열이 됩니다. 그래서 과열, 과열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 어, 대체적으로는 라지레이터와 본넷 그릴에 이물질이 끼어 가지고, 어, 과열이 되는 게 가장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 벨트의 슬립 또는 횡클러치의 고장, 어, 서머스텐의 고장, 뭐 이렇게 워터펌프의 고장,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진단을 잘 내리셔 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조금 힘들었습니다. 조금 힘들었고, 헷갈리는 부분이 어, 구보다 일삼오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구형들은 이 홱, 홱 뒤쪽에가 어, 순환을 할 수 있는 오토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구보다 일삼오 같은 경우도 펌프가 별도로 있고요. 이 뒤쪽에는 그냥 베어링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기계를 수리를 하신 분들은 워터 펌프를 어, 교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뒤쪽이 워터 펌프라고 생각을 하고 분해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홱 밑에 이 부분이 워터 펌프입니다. 이 부분이. 저도 처음에는 이 홱 뒤에가 워터펌프, 워터펌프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저희 그 구보다의 일삼오, 어, 일삼오 같이, 어, 펌프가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해를 하실 때 각 기종, 그리고 그 각 기종의 회사의 그 잘 아시는 분들한테 일단은 여쭤보시고 어떤 게 워터펌프인지 음, 그렇게 정보를 받아들인 다음에 이렇게 분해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기계는 이 홱 뒤쪽에도 펌프는 펌프가 맞습니다. 어, 제가 알아봤더니 그 밑부분에는 물을 순환을 시켜가지고 라지에이터에 물을 순환을 시켜서 엔진 쪽에 열을 떨쳐주게 하는 그러한 워터 펌프고요. 일상적인 워터 펌프고, 홱 뒤에 있는 펌프는 얘도 워터 펌프인데 얘는 오일 쿨러, 어, 미션에 있는 오일 쿨러, 뭐 미션 쪽에 있는 뭐 유압 시스템에 냉각 아무튼 그쪽에 온도를 떨치기 위해서 있는 펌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홱 뒤쪽에가 워터 펌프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워터 펌프는 이 윗부분, 운전석에 앉았을 때 오른쪽에 아, 크랑크샤프트 바로 위쪽에 있는 게 워터 펌프, 그 다음에 홱 뒤쪽에 있는 거는 유압 라인 쪽에 열을 떨쳐주게 하기 위해서 장착되어 있는 펌프라고 합니다. 어쨌든 얘도 펌프는 펌프인데요. 그렇지만은, 어, 냉각이 온도가 올라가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쪽에 펌프가 맞습니다. 그리고 그 모델을, 모델을 잘 보시면 육팔삼공, 이렇게 육팔삼공이라는 모델은 뭐 프리미엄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그 이 펌프 같은 경우는 어, 뭐 존디어를 수리하신 분들은 어, 다 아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모르는데요. 예전 기계보다 조금 고장이 좀, 음, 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의 기계들을 존디어 엔진들 보면 상당히 그 내구성이 좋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주물로 돼가지고 상당히 내구성이 좋았는데요. 근데 이게 이 워터펌프라는 게 대부분 보면 농기계용 같은 경우는 베어링이 이렇게 파손이 되고 이쪽에서 물이 이렇게 새어 나와 가지고 육안으로도 금방 알 수가 있었, 있었는데요. 워터펌프가 망, 아, 망가졌구나 하고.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는 안에서 고장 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경험이 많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tensioner의 앞부분에 플라스틱 캡이 있습니다. 플라스틱 캡은 일자로 옆으로 제끼게 되면, 측면을 제끼게 되면 분해가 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 십오 밀리미터 복수. 이 중앙 부분에, tensioner의 중앙 부분에 볼트가 십오 밀리미터가 있는데요. 어, 십오 밀리미터를 시계 방향 쪽으로 회전을 시켜주면 tensioner가 장력을 해제시켜줍니다. 어, 그리고 어, 측면 쪽으로, 측면 쪽으로 보시면은, 어, tensioner를 고정하는, 고정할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요. 이 그 구멍에, 구멍의 사이즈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이런 오 밀리미터가 되는, 어, 볼트라든가 환봉 같은 거를 준비하셔가지고, 어, 복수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키면서 볼트를 고정함, 고정하게 되면은 벨트가 헐거워져서 장력이 해제되면서 벨트가 헐거워져서 벨트를 이탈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발전기가 있는 쪽, 운전석에 앉아서 오른쪽입니다.
자, 운전석에 앉아서 왼쪽으로 오시면 이 텐션, tensioner bracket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과 바디의 구멍과 일치가 되면 볼트가 이런 식으로 삽입이 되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 구간에서 일치되면 꼽아 놓으면 벨트가, 어, 장력이 해제가 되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벨트를 끼워 놓고는 다시 장력을 해 주실 때는 핀을 빼면 장력이 되살아나서 어, 장력이 유지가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벨트를 교환하시면 되고요. 자, 텐션에, 텐션을 교환하실 때는 십오 밀리미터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분해를 하시면 베어링을, tensioner 베어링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위아래가 있습니다. 위아래. 어, 마지막으로 다, 어, 장력 유지가 됐다면 케이블 꼽아주면 되겠습니다. 음, 부동액을 주입을 하실 때에는 서머스텐이 있기 때문에, 어, 물통에 라지레이터에 물을 이렇게 한 번으로 이렇게 주유를 하셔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안, 안 되고요. 그게 왜 안 되냐면은 서머스텐이 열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물을 가득 채운 다음 엔진을 실내에 들어가셔가지고 시동을 걸고 히터 쪽으로 해 놓으시고 에어컨 히터 전환하는 레버를 히터 쪽으로 해 놓으시고 시동을 한참 걸어 놓은 다음 히터 바람이 나오게 되면 시동을 끄고 두 번째 보충을 하시, 하셔야 됩니다. 이 전 라인에 물이 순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히터 쪽에 물이 빠졌다면 이쪽에 그 라지레이터에 있는 물들이 히터 쪽으로 공급이 되면서 물이 부족한 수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라지레이터 쪽을 손을 보셨다면, 워터펌프를 손을 보셨다면 물을 일 차적으로 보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캐빈에 올라가셔서 히터 쪽으로, 어, 전환한 다음 시동을 한참 걸어둔 후에 다시 내려오셔가지고 시동 끄고 내려오셔가지고 또 물을 한번, 어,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에, 두 번에 걸쳐서 냉각수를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예, 한 번만 해가지고는, 어, 냉각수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 하는 거여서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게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 경험이 없어서, 어, 이게 한 번도 안 해본 거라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영상을 잘 보시고, 어, 저도 이런 영상이 없어서, 어, 조금 힘들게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